여러분, 화면을 터치하는 손끝에 약간의 떨림이 느껴지지 않나요? 지금부터 우리는 단순히 선수 이적이라는 기사를 읽는 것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의 지각 변동을 직접 체험하는 가상 관중석으로 순간이동할 것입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김희진이라는 세 글자는 IBK 기업은행의 푸른 유니폼과 한몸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만 같던 동행은 결국 어느 날 신호등이 바뀌듯 멈춰섰고 그 자리에 남은 것은 15년치 희로애락이 차곡차곡 눌어붙은 역사의 잔향이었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더 일찍 고개를 돌렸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무릎이 비명을 지르던 순간, 기록지가 초라해져 가던 순간, 그리고 관중석에서 흘러나오던 김희진, 이제 쉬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속삭임이 들렸던 바로 그 순간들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스타란 스스로 내려오기 전까지는 누구보다 높은 곳에서 불꽃을 피워야만 한다는 사실을. 김희진은 유난히 길었던 2023년 재활 기간 동안 새벽마다 체육관 조명을 몰래 켜고 튀어나온 볼륨만큼이나 부푼 무릎을 얼음주머니로 누르며 회복과 은퇴 사이를 하루에도 수십 번 왕복했습니다. 팬들 대부분은 모릅니다. 클럽하우스 뒤쪽 물리치료실엔 펜싱 마스크처럼 생긴 특수 냉각기구가 있고 그 안에서 2시간씩 얼음보다 차가운 침묵을 삼켜야만 하는 선수가 얼마나 고독한지. 김희진은 그 2시간을 온전히 혼자 버틴 뒤 코트에 나와 미니어드를 뛰었고 촬영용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서비스 라인을 넘나드는 플로터 서브를 수십 번 더 돌려 세웠습니다. 그러나 기록지는 냉정했습니다. 시즌 32득점. 발음하기도 싫은 숫자. 이쯤 되면 감독, 코치, 트레이너 할 것 없이 한 목소리로 코치를 생각해볼래? 라고 권하는 것이 관례일지 모릅니다. IBK 구단 아날로그 시계 속 초침도 그렇게 은퇴 권유 시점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영화 같은 반전이 시작됩니다. 현대건설 프런트가 조용히 전화를 걸어왔고 눈 깜짝할 사이에 이적 협상 테이블이 꾸려졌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IBK 구장 한복판에 걸린 커다란 김희진 현수막 옆에서 동시에 진행된 비밀 미팅. 구단 상징물 바로 옆에서 스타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니 아이러니가 따로 없죠. 김희진은 자신의 등번호 7번을 내려놓으면서 완전 초기화를 선언했습니다. 숫자 15번은 건설회사 본관 로비에서 본 크레인의 각도 그리고 15년 선수 생활의 무게를 동시에 상징한다고 하네요. 처음부터 다시. 그녀가 선수단 단톡방에 올린 5글자 메시지는 짧았지만 울림은 대박이었습니다. 그 글자가 전송되는 순간 IBK 단톡방은 정적에 잠겼고 현대건설 단톡방은 폭죽 이모티콘으로 난리가 났다는 후문. 그날 밤 팬 커뮤니티에는 1만 개가 넘는 댓글이 등록됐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부터 그래도 서운하다까지, 또 잘 가라는 쿨한 작별 인사와 제2의 전성기 가즈아라는 응원까지 온도가 극과 극이었죠. 현대건설로 옮긴 김희진의 첫 일정은 팀미팅도 공식 포토 촬영도 아니었습니다. 무려 인바디 측정. 그녀는 수술 이후 놓쳤던 근육량 2kg을 되찾기 위해 식단부터 고쳤습니다. 닭가슴살 대신 프로틴 함량이 높으면서도 기름기 없는 소고기 안심, 예전에는 잘 먹지 않던 병아리콩 샐러드, 그리고 배구 선수는 무거워야 파워가 나온다는 통념을 깨는 저탄수 식단. 팀 영양사는 베테랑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달라지는 건 보기 드문 일이라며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이어진 피지컬 테스트에서 스플릿 스텝 반응 속도는 젊은 센터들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회복됐고 평균 점프 높이 역시 수술 이전 대비 93%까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숫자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해야 할 숙제가 있습니다. 심리적 고립감. 15년 동안 한 클럽에서만 뛰었던 선수에게 낯선 라커룸, 낯선 응급키트, 낯선 전술판은 마치 타지 생활 첫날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김희진은 그 낯설음을 기회로 전환했습니다. 매일 훈련이 끝난 뒤 돌출 무대처럼 생긴 구단 강당에 신입 선수들을 불러 모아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한다는군요. 주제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배구란 무엇인가? 막내 년차 윙스파이커가 수줍게 입을 열고 해외파 세터가 영어 반, 한국어 반으로 전략 용어를 던지면 김희진이 화이트보드 앞에서 그 아이디어를 마커로 정리합니다. 베테랑이 자기 노하우를 훈계처럼 내려놓는 대신 팀원들에게 창이라는 두 글자를 선물한 셈이죠. 강성형 감독은 이를 두고 이 정도 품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인적 자산이라며 알짜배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물론 해피엔딩만을 꿈꾸기는 이릅니다. 현대건설의 조직력은 유망주와 베테랑이 뒤섞인 말 그대로 샐러드볼 상태입니다. 블록 타이밍 한 박자만 어긋나도 세트 전체가 흔들립니다. 여기에 높이만 믿고 밀어붙이는 배구는 예전만큼 통하지 않습니다. 리그에는 이미 중동 유럽 출신의 파워형 아포짓들이 합류했고 속공 전개가 빨라진 일본식 스타일마저 흡수된 상태죠. 김희진이 만족할 만한 성적표를 얻으려면 자신이 가지고 있던 플랜 A를 넘어 플랜 B, 플랜 C를 동시에 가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그녀가 가장 많이 보고 있다는 영상이 무엇인지 아세요? 2015년 터키 리그 페네르바흐체의 세트 플레이 하이라이트. 공간 지배력이 중요한 유럽형 전술을 배워 한국식 빠른 배구와 융합하려는 의도입니다. 다시 말해 100% 스펙터클을 보장하는 프랑켄슈타인 배구 실험이 막 시작된 것이죠. 그럼 IBK 기업은행은 과감히 베테랑을 떠나보낸 것치고는 의외로 내부가 조용합니다. 프런트는 프로 구단이라면 늘 세대교체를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하지만 팬들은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예우가 사라졌다며 씁쓸한 웃음을 짓습니다. 사실 구단은 현재 장기적 체질 개선을 위한 육성 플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리틀 김연경으로 불리던 신예 거포를 1순위로 지명했고 스폰서십까지 대대적으로 손질해 젊은 브랜드로 재포지셔닝 중입니다. 요란한 환송식 대신 미래라는 단어를 택한 셈이죠. 하긴 IBK는 단 한 번도 김희진의 이름 뒤에 레전드라는 호칭을 공식적으로 달아본 적이 없습니다. 어쩌면 그녀를 영웅으로 대접하기엔 팀의 서사가 아직 젊었고 그래서 보내는 방식도 덜 감상적일 수밖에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시야를 다시 현대건설 홈경기장으로 돌려보죠.
관중석을 잔뜩 메운 연두색 응원봉들이 파도 타기를 시작하고 전광판에 김희진의 등번호 15가 번쩍 뜨는 그 순간 쏟아지는 조명 아래 그녀는 무릎을 툭툭 두드리며 마지막 루틴을 고칩니다. 서비스 라인 뒤에 선 그녀의 잔근육 하나하나가 스파이더맨처럼 살아있는 모습을 클로즈업한 카메라는 NG 없이 롱테이크로 이어질 겁니다. 공이 손바닥을 때리고 KOVO 공인구의 로고가 회오리처럼 돌아가는 동안 우리는 스탠드에서 터져나오는 어어 하는 원초적 외침을 듣게 되겠죠. 그 공이 네트를 살짝 스치는 서브 득점이 된다면 해설위원은 김희진 역시 클래스가 다르네요 라고 목소리를 높일 것이고 곧바로 리플레이가 3번 재생될 것입니다. 그러나 완벽한 시나리오에는 늘 트위스트가 존재합니다. 몸이 버텨주지 못할 가능성, 젊은 피들의 기세에 주전 자리를 놓칠 가능성, 그리고 여론이라는 거대한 조류가 언제든 등 돌릴 가능성. 김희진도 이 사실을 잘 압니다. 그래서 그녀는 요즘 종이 일기장에 이런 문장을 적는다지요. 내가 쓰러지는 순간도 누군가의 배구가 된다. 패배까지도 팀 자산으로 만드는 선수가 진짜 레전드라면 김희진은 이미 그 문턱을 엿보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중요한 질문. 여러분은 김희진의 이번 도전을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물러날 줄 모르는 욕심? 아니면 베테랑답지 않은 열정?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스포츠는 원래 쉬지 않고 흐르는 강물 같아서 누구도 강 속 물결 다 읽을 수 없으니까요. 다만 분명한 사실 하나, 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결정하는 펜은 아직 그녀의 손에 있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부상이, 세대교체가 그 펜을 빼앗을 수도 있지만 그녀가 주저앉지 않는 한 기록지는 빈칸으로 남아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올 시즌 달력을 꺼내 빨간 펜으로 현대건설 vs IBK기업은행 맞대결 날짜를 동그라미 해두세요. 그날 장충 제2체육관 혹은 수원 실내체육관 어느 한쪽 코트에서 과거의 동료들이 내뿜는 미묘한 공기와 김희진의 뜨거운 호흡이 충돌할 것입니다. 그 경기 한 세트만으로도 다큐멘터리 한 편이 가능하다는 업계의 속설, 틀린 말 아닐 겁니다. 경기가 끝난 뒤 악수를 나누는 순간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팬들은 진정한 작별을 그제야 체감하겠죠. 눈물 쏟을지 미소로 마무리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관중석을 나서는 그날 김희진이라는 서사는 이미 새로운 챕터를 시작하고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이 영상이 종료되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살포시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한 번이 김희진의 블로킹만큼이나 강력한 힘을 발휘해 우리 채널이 다음 이야기를 준비할 연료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여러분의 예측을 마음껏 던져주세요. 김희진 시즌 후반에는 주전 사수할 것이다. IBK 역대급 유망주로 반전 드라마 쓴다. 현대건설 베테랑 라인 효과로 우승까지 뚫어낸다. 여러분의 시나리오가 곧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스포츠는 늘 팬들의 상상력을 먹고 자라니까요. 지금까지 미스터 코리안 TV였습니다. 조명이 꺼져도 배구공의 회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다음 경기의 휘슬이 울릴 때까지 코트 위에 작은 점 하나까지 놓치지 말고 함께 달려보시죠. 당신의 심장 준비됐나요?